이공일오 삼공이삼사 박가람 기본간호 실습 이 평가 중 레벨 일 수행 항목을 절차대로 수행하는가를 보는 평가입니다. 시나리오 분석을 하겠습니다.
김호성님은 알티엠씨에이 infection으로 신경외과 병동에 입원 중인 환자이다. 본인 이름과 간단한 대답 정도를 할 수 있는 상태로 연하장애가 있다. 처방을 확인하고 알맞은 간호를 수행하시오.
간헐적 위관 영양을 수행하겠습니다.
간헐적 위관 영양을 시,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위관 영양을 포함하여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포함하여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박가람입니다.
준비한 물품을
환자의 대상자의 이름을 물어보고 환자 리스트와 입원 팔찌를 대조하여
안녕하세요. 협진 간호사 송입니다.
대상자를 확인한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김우성이요.
네, 입원 팔찌 확인하겠습니다. 김우성님 일일일 사공오공 확인했습니다. 대상자에게 위관 영양하는 목적과 절차를 설명한다. 환자분 음식을 잘 삼키시지 못하고 폐로 넘어갈 위험이 있으셔서 오늘 위관으로 영양 공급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양을 넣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금기가 아닌 경우 대상자의 대상자의 베드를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세워주고
금기가 아닌 경우 대상자의 침대를 삼십 도에서 사십 도 정도 앉은 자세를
앉지 못한 경우 옆으로 오른쪽으로 눕혀준다. 손소독제를 실시한다.
실시한다.
옷핀에 고정된 위관을 위관을 풀어
대상자의 옷에 고정된 위관을 풀어 꺾어준 후
주사기에 소량의 공기를 넣어
네.
위관을 꺾어진 후 소량의 공기가 든 주사기를 연결하여 위벽과 위관을 분리시킨다. 위액을 흡인하여 이백에서 이백오십 밀리리터 이하면 다시 주입하고 이백오십 밀리리터 이상인 경우 중지하고 의사에게 알린다.
위벽에서 위관을 분리하기 위해
다시 주입하겠습니다.
주사기로 내용물을 흡인하여 위 내용물을 확인하고
주사기를 꺾어진 후 주사기를 분리하여 마개를 닫는다.
위관을 꺾어주고 마개를 다시 닫는다.
처방된 영양액을 주입 세트와 연결하고 갈대에 부어준다.
주입백에 처방된 영양액을 부어 붓기 전에 조절기를 잠근다. 마개를 닫고 주입 세트, 주입 세트에 연결된 드립 챔버를 이분의 일을 채운다. 이후 공기를 제거한다.
어, 어. 갈대에 간다.
주입 세트에 든 공기를 제거한다.
주입 챔버를 삼분의 이 정도, 이분의 일 정도 채운다.
주사기 내관을 분리하여 주사기 내관을 분리한다. 환자의 위관을 꺾은 후 마개를 열어
공기를 용, 주입 세트 끝까지 제거한다.
십오에서 삼십 밀리리터 정도 물을 공급한다. 물이 도달하기 전에 위관을 꺾어 주사기를 분리하고
내관을 뺀 주사기를 꺾어, 꺾어진 위관에 연결하여
처방된 위관 영양을 주입 세트와 연결한다.
주사기에 물을 십오에서 삼십 밀리리터 붓는다. 꺾어진 위관을 풀고 물을 천천히 주입하다가 주사기 끝에 물이 도달하면은 위관을 다시 꺾어쥐고 주사기를 제거한다.
꺾어진 위관을 풀고 영양액을 천천히 주입한다. 일 분에 오십 밀리리터 이하로 한다.
위관 영양 주입 세트와 연결한다.
주입 세트가 다 주입되기 전에 위관을 꺾은 후 주입 세트와 분리한다.
꺾어진 위관을 풀어 주입 세트, 처방된 영양액을 천천히 주입한다.
그리고 마개를 꺾어진 후 위관을 꺾어진 후 주사, 내관을 제거한 주사기를 연결하여 삼십에서 육십 밀리리터 정도 주입하여 위관을 씻어준다. 도달하기 전에 위관을 꺾어 주사기를 분리한다.
처방된 영, 영양액이 다 들어가서 용액 끝에, 용액 끝까지 들어가면은 위관을 꺾어쥐고 주입 세트를 제거한다.
그리고 위관을 다시 고정한다.
그리고 환자에게 구토가, 구토를 유발할 수 있으니 삼십 분 정도 앉아 있어야 하며 설명한다.
위관을 세척한다.
환자분 바로 누우시면 구토하실 수 있어서 삼십 분 정도 더 계시다가 베드 눕혀드릴게요. 준비한 물품을 정리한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간호기록지를 작성한다.